진선미 의원, 뭐가 잘못된 거냐? 삼성플라자를 삼성미술관으로, 영락여상은 영락여고로, 없던 수상은 있는 것으로 기재한 김건희 씨의 허위 이력에 대한 윤석열 후보의 답입니다. 윤석열 후보에 되묻고 싶습니다. 내 가족의 학력, 경력 위조는 검사 시절 날을 세워 수사하던 타인의 학력, 경력 위조와는 다른 것입니까? 타인에게 엄격하게 적용했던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 업무 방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혐의를 가족에게는 적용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오 년 이상 허위를 일삼아온 아내의 과오를 정치 기획으로 몰아가는 것이 윤석열 후보가 말한 공정의 실체입니까? 오늘 허위 전시 경력 한 건을 더해 지금까지 밝혀진 것만 허위 학력 두 건, 허위 경력 여섯 건, 허위 수상 두 건, 총 열한 건입니다. 김건희 씨에 대한 허위 이력 의혹은 앞으로 얼마나 더 나올지 모릅니다. 의혹이 불거질 때마다 윤석열 후보는 공작과 기획으로 몰아갈 겁니까? 윤석열 후보는 김건희 씨의 이력, 경력 위조를 눈감아줄 대한민국 국민은 그 어디에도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진선미 의원, 십이월 십육일 기준 조국.